와이프랑 아직 상의를 안 해서 와이프하고 좀 상의를 해보고 제가 그지 <laughs> 내가 알아본 게 있는데, 진짜 좋은 게 있어. 진짜 좋은 게 있어서 그래. 10시 10분, 10시 12분인데 벌써 34도입니다. 와, 정말 뜨겁죠? 햇빛이 이렇게 쬐는데 진짜 너무 뜨겁습니다. 안녕하세요, 노로인입니다. 사실 오늘 여러분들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다름이 아니라 제가 지금 벤츠 EQC하고 테슬라 모델 3하고 두 대를 타고 있어요. 와이프랑 저랑 두 대를 번갈아 가면서 타고 있는데, 테슬라는 지금 탄 지 한 2년째 되고 있거든요. 근데 작년에 이제 루프에 다 이제 오픈형이니까 너무 뜨거운 거예요. 그리고 작년에 이제 티파츠커에 sunshade를 달았습니다. 그런데 이게 sunshade니까 햇빛은 가려주는데 복사열이 엄청 심하죠. 그래갖고 계속 이거 어떡하지 하고 있던 찰나에 검색을 하다가 하나를 찾아냈습니다. 티솔라라는 제품이에요. 이 제품이 쉽게 얘기하면 아마 이런 거 아실 거예요.
주의하십시오. 약 500m 전방 시속 구간입니다.
샤워부스 같은데 투명으로 되어 있다가 갑자기 버튼을 하나 누르면 갑자기 막이 생겨서 보이지가 않고, 또 버튼을 누르면 갑자기 투명이 돼서 보였다가 안 보였다가 하는 그런 거 아시죠? 이 티솔라가 약간 그런 거예요. 그래서 위에 루프에다가 그걸 설치하는 건데, 이거는 이제 그런 것보다도 더 기능이 좋죠. 그래서 자외선 차단도 되고 틴팅 역할은 당연히 되는 거고요.
약 1km 전방 시속 80km 속도 제한 구역입니다.
그리고 복사열까지 차단해 주는 거예요.
안전운전하세요.
와, 그러다 보니까 너무 궁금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전화를 이제 많이 했죠. 많이 해갖고 많이 물어봤어요. 전력 소비는 되는 거냐 그랬더니 잠깐 그 현상이 생길 때만 잠깐의 전력 소비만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자동으로 차에서 내리게 되면 문이 닫히면서 자동으로 차단이 됐던 게 다시 풀리고, 그래서 전력 소모가 없어지는 거예요.
약 300m 전방 시속 80km 속도 제한 구역입니다.
그리고 또 다시 타면 마지막 세팅해놨던 게 다시 돌아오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안전운전하세요.
그래서 이거를 시공을 하고 싶어서 가격을 물어봤더니 가격은 조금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게 복사열이나 자외선이나 적외선이나 이런 거를 UV 차단을 다 해주기 때문에 피부 노화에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지금처럼 이렇게 뜨거운 태양, 또 가을, 그리고 겨울 다 태양빛이 엄청나게 생각보다 심해요. 이런 것들을 차단을 해주면서 노화 방지를 막아줄 수 있다는 게 상당히 좋은 거죠.
그래서 저는 지금 이거를 와이프에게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물론 결정권은 와이프에게 있기 때문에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내일 때마침 우리 이한이, 우리 아이하고 같이 수영장에 놀러가요. 놀러가는 길에 살짝 제가 이 얘기를 꺼내볼 거예요. 그래서 반응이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고 그 반응에 제가 잘 해봐야겠죠. 오전 10시 20, 10시 10분, 10시 12분인데 벌써 34도입니다. 와, 정말 쪄요, 쪄. 햇빛이 이렇게 쬐는데 진짜 너무 뜨겁습니다. 안녕하세요, 노르인입니다. 자, 오늘도 지금 가족들하고 여행을 가고 있는데요. 진짜 8월 초 지금 극성수기 아주 더울 때입니다. 가장 더울 때인데 10시 13분인데 벌써 34도를 찍고 있어요. 에어컨을 지금 3단으로 틀고 가는데도 너무 더워요. 땀이 막 등줄기에서도 흐르고 덥습니다.
아빠, 근데 이 위에 이거 햇빛 가리개 열이 계속 들어오는데 이게 소용이 있는 거야?
이거 열 차단이 없다 그래서 이 지금 저희 거는 파츠 거를 끼고 있는데요. 이 열 차단이 좀 많이 되고 그래서 이것도 좀 사기는 샀는데 뜨거워요.
뜨거워.
열기가 생각보다 많이 들어옵니다.
답답하고 뛰지도 못하고.
답답하고 다 좀 안 좋은 점은 또 테슬라는 위에 루프가 투명으로 되어 있어서 하늘이 개방감이 엄청 있잖아요. 근데 그런 점들이 없다 보니까 답답함도 좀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
돈 아까워.
그래서 지금 좀 다른 제품을 제가 하나 알아본 게 있는데 와이프랑 아직 상의를 안 해서 와이프하고 좀 상의를 해보고 제가 그 제품 <laughs> 내가 알아본 게 있는데 진짜 좋은 게 있어.
뭐래. 그거 알아. 아, 됐어.
<laughs> 진짜 좋은 게 있어서 그래. 뭐 내가 얘기해줄게. 한번 봐봐. 엄청 좋은 거 있다니까.
됐어.
그게 아니 왜 좋냐면 여자들 피부에 노화 방지가 된다니까요. 적외선, 자외선 차단이 다 되는 거, UV 차단이 다 되는 거라니까요.
선크림 바르면 돼.
진짜요. 무슨 선크림을 맨날 바르고 다니나?
어, 맨날 바르고 다녔어.
아니에요. 그게 이게 차단이 되니까 엄청 좋아요. 그리고 두피에도 좋고 열 차단.
아, 됐어. 얼만데, 얼만데?
더 중요한 거 뭐냐면 이한이가 있잖아요.
얼만데?
이한이 지금 새까맣게 탄 거 봐요. 그죠?
얼마냐고.
이게 모델 3가 한 135만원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미쳤어.
<laughs> 근데 그만 이게 우리가 평생 타려고 타는 차잖아요. 그러니까 그만큼의 투자를 해서 어차피 썬팅을 해도 그 정도 돈이 든단 말이에요. 100만원 정도 든단 말이에요.
됐습니다.
그렇게 해서, 아니 나는 괜찮아. 나는 괜찮은데 이한이 <laughs> 생각해봐요.
됐다고.
이한이 얼굴이 새까매졌어요.
꺼, 꺼. 끄라고.
이한이 지금 애기인데, 이한이 애기인데 애기가 이렇게 새까맣게 타고 피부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조네 줘라.
꺼, 그만해. 그만하라고. 그만하세요.
여러분들이 댓글로 저에게 힘을 주십시오. 그러면 와이프가 댓글을 보면서 마음이 바뀔 수도 있어요. 아시겠죠? 꼭, 꼭 제게 힘을 줘서 이걸 시공할 수 있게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근데 여기 위에도 좀 보였으면 좋겠는데 이게 잘 안 빠져.
그렇지.
천 때문에.
답답해. 이거 있으니까 안 보여갖고.
아, 근데 이게 햇빛 차단도 된다며.
아, 햇빛 차단 되는데 열 차단이 잘 안 되는 것 같아.
아, 뜨거워.
그러니까 뜨거워. 그래도 더워. 너무 더워. 아, 그리고 테슬라 장점이 하늘이 보이는 게 좋은데 이게 안 보이니까 답답해. 공간감이 좀 더 작아진 것 같고.
아, 그러니까.
난 보이는데?
그 옆으로 보여, 이한이는?
아니, 이쪽만.
아, 그러네. 거기도 또 이렇게 살짝 벌어졌네 또.
왜 그래? 어? 또 떨어졌어.
그래, 떨어지네.
어떻게 하는 거야? 이렇다니까?
그래서 사지 말.
답답해.
내가 사지 말라고 그랬잖아.
근데 안 시원해. 아, 이거 끼는 거야, 아빠 여기다가?
거기다 톡 살짝 끼워 놓는 건데 그래, 빠지네.
근데 여기 다 빠져 있어. 뭐야, 이게?
그러니까 답답하고 뜨겁고.
어.
아빠 왜 그런데 왜 이거 샀어?
더워.
예.
근데 빼기가 너무 불편하다니까?
이거 다시부터는 시키지 말자.
특히 이한이
그래, 이거 안 좋은 것 같아.
생각보다.